스피닝 릴 때 이천오백, 라인은 합사 이 호. 이건 쭈꾸미, 쭈꾸미용인데 배스도 충분하죠. 엠에이치대. 이거는 추석에, 올해 추석에 친척 형이 어, 바닷가로, 완도로 이렇게 쭈꾸미 낚시하러 가자고 해가지고 처음 했어요. 루어 낚시를 처음 해봤는데 그때부터 이제 맛들여 가지고. 근데 이제 스피닝 때 하다가 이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 뭔가. 근데 유튜브 보면서 공부를 하기 시작했는데 베이트 릴 때가 있다는 걸 알게 됐는데, 이제 이 스피닝 릴대가 이제 초보자들이 많이 처음에 접할 때, 입문자들이 접할 때 많이 쓴다 하더라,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한 일주일 정도 하고, 어, 이틀 만인가 배스를 한 사자 좀 못되게 잡았단 말이야, 내가. 그러다 보니까 욕심이 막 생기는 거야, 이것저것 인터넷 뒤져보다가. 그러다가 이제 베이트릴 세트, 바낙스 베이트릴 세트로 해서 어, 칠만 원, 육만 오천 원대 싸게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그걸 샀어요. 질렀죠. <laughs> 이것저것. 근데 확실히 베이트릴이 이런 던질 때 이, 이거 손 막 하고 그런 게 없어서 엄청 편하더라고요. 근데 문제는 베이트릴의 단점은 이제 백래시가 난다는 거. 줄이 이제 엉키는 거죠. 지금도 이제 많이 내긴 하는데 그것도 이제 많이 보면서 공부하면서 하니까 잘 되더라고요. 그러다가 보니까는 계속 베이트릴, 베이트릴만 들고 다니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계속 집에만 그냥 모셔두고 있다가, 근데 어제 여기서 잡다가 저기 밑걸림이 심해서 딱 땡기, 탁 챘는데 이쪽 부분인가? 이쪽 부분에서 끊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하나 다시 루어대만 주문했는데, 나 이제 번갈아 가면서 써야 되는데 진짜 사람이 편한 것만 찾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초반에 이게 이제 지금 합사줄이만 그 뭐지, 카본줄, <laughs> 참 뭣도 모르고 카본줄 일 점 오오를 주문해 가지고 구멍돌을 던진다고 막 이제 그 유튜브에서 멋있게 탁 이거를 멋있게 던진다고 해야 되나? 루어대를 딱 휘어서 던지고 멋있게 세게 던진다고 쳤는데 일 점 오짜리라 그냥 끊어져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때 왜 그런지 몰랐죠. 근데 이제 무조건 막 멀리만 던지려고 하다 보니까 이 스피닝대로 던지다가 끊어지고 던지다가 끊어지고, 그게 어떤 끊어지는 거에 이제 뭐랄까 무서움이 생겼어요. 지금 이 스피닝 일대만 들면. 아, 지금 합사줄인데도 베이트를 던질 때보다 이게 조심스러워. 그래서 막 이렇게 줄을 미리 놔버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지금 이것도 많이 연습해야 되는데. 어, 미끌림이다 미끌림. 이거 제대로 걸렸다 또. 어제랑 똑같은 자리 이거. 아, 여기 앞에 뭐 있다니까. 불안한데 이거. 아, 끊어졌죠. 아, 제대로 끊어 먹었어요. 자, 이번에는 아, 이거 내릴 때 바로바로 못 내리구나. 내릴 때. 야. 이번에는 자, 다시 어제도 봉도 많이 빼먹었는데 그래서 봉돌하고 바늘을 주문해놨어요. 근데 이렇게 줄이 한번 끊어지면 봉돌, 바늘, 웜까지 날라먹, 날려먹으니까.
바늘은 wide hook cap. 잘 안 보이나? 여기가 있어야 되구나. Wide hook cap, 콧, sinker. 봉돌은 삼 호. 봉돌은 오늘 오겠고, 이제 free rig는 봉돌을 먼저 넣어줘. 그리고 바늘을 달면 돼요. 저는 이제 바늘을 한 줄만 넣은 게 아니라 좀 더 주기 위해서 두 줄 하거든요. 두 개 넣어서 넣고, 이것도 이제 진짜 형한테 배웠죠. 이렇게 넣고 다섯 바퀴. 근데 이제 이거는 두 줄이니까 적당히 세네 바퀴만 해도 어, 아파 아파. 감아주고, 여기서 줄을 빼서 여기다가 사이에다가 넣어주면 되죠. 그리고 원줄을 당겨주면 돼요. 이러면 끝. 그리고 나머지 줄을 잘라주면 되죠. 에이씨, 깔끔하지가 못하군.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웜은 이 붕어 웜이 많이 있어가지고 처음에 이게는 무진장 안 좋은 건지 알고 안 썼는데 어제 잘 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는 계속 이걸 써보려고. 여기서 걸렸으니까요. 아, 어제도 좀 걸렸단 말이야. 웜 끼는 방법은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죠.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끼운다. 처음에는 여기 이 공간만큼 살짝 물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끝에 쪽에서 한 바퀴를 돌려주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 이게는 이렇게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몸 자체에. 그래서 대가리를 좀 살짝 해주고 올려주죠. 쭉 올려줬다가 여기서 바늘만 싹 돌려요. 그럼 이 모양이 나오죠. 그럼 바늘이 들어갈 곳은 여기가 있잖아요. 여기로 손을 표시했다가 바늘을 여기로 찔러주면 돼요. 여기 표시했다가 여기서 쑥, 오케이, 쑥 찔러주면 바늘이 여기 보이죠? 이렇게 벌렸을 때 바늘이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고기가 이걸 삼켰을 때 축 채면 바늘이 쑥 모가지를 그는 방법. 아주 이거는 밑걸림도 없을 것 같아요. 던져볼까요? 지대로 꼬였다. 뭐야? 스피닝대에서 이렇게 빼기 난 건가?
뭐가 한 번에 탁 풀어져 버리는 느낌인데 이거. 아, 더 어이가 없다. 오늘 라인을 새로 갖고 왔는데
오전 열 시입니다.
벌써 열 시야? 오늘도 낚시가 꽝 칠 가능성. 아, 나 이런 것도 처음 보네 또. 이런 거 풀 때는 답 없어요. 막 이 길을 막 근데 스피닝 때는 꼭 이렇게 멀리 던지려고 칠 때 힘을 팍 주는 순간 줄이 엉키는 일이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또, 또 어떨 때는 마음 탁 놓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던질 때는 잘 나가. 우리네 인생사가 그렇죠. 별것도 아닌데. 아, 여기서 근데 제대로 아까 안, 안 풀어져야 되는데. 그러니까 꽉 조여졌나. 아, 나. 이제 이게 스피닝 때 단점이에요. 이게. 줄 한번 이제 무식하게 꼬여버렸다.
오늘도 과연 잡을 수 있을까?